자, 6월 2일 금요일 항셍 매매 전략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어제 야간 선물 종가는 25,608 마감이었고요. 마감은 이렇게 전일 고가 부근, 네, 전일 고가에서 마감됐네요. 608. 이 이후에 또 미국 증시가 또 추가 상승했습니다. 한 12시 30분경 마감하죠. 야간 선물. 좀 일찍 마감합니다. 항셍은. 그래서 여기서 대략 예상을 해보면 오늘 미국장 상승 영향으로 이것보다 더 올라서 출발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전일 고가 이상으로, 전일 고가, 오늘 추세는 전일 고가 25608 지지 여부에 따라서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 깨면 아래로 내려가는 거고요. 지지하고 올라가면 우리 시장을 움직임하고 거의 비슷하네요. 조금 더 이거 뭐 확대해도 잘 안 보여요. 자, 오늘 주의해서 보실 지점은요, 여기에요. 623, 623 전일 고가, 이렇게 요 라인, 요 구간 608에서 623 여기를 지지하고 올라가는가 깨는가, 요거 보시는 게 일단 추세적인 측면에서는 중요한 자리고요. 아래쪽으로는, 요 위쪽으로는 상단 변곡점이 여기 있죠. 네. 요거하고 요거 두 개, 그리고 요 위로는 712 지점 한 90틱 위쪽이고요. 아래쪽으로는 623 아래 중요 지점이 여기죠. 일간 추세 변경선 여기 두 개, 541 요 지점 아래로도 한 90틱, 요 기준으로 아래로도 90틱, 위로도 한 90틱. 이 구간을 벗어나면 좋고 못 벗어나면 뭐 파란 선끼리 요 구간에서의 변화 보면서, 방향 변화 보면서 또 진입 시도하면 되는데요. 오늘 그래서 전략을 말씀드리면요. 요약하면 상승 출발하면 654 보이지 않습니다. 여기 제가 이거를 아주 작게 만들어 버리면 보일 텐데 가질 않았기 때문에 보이지 않습니다. 25654 기준으로 해서 671 돌파하면 매수를 시도해 보겠고요. 예, 전략 채팅창에다 올려드립니다. 654 기준으로 항셍 25674 돌파하면 매수하시고요. 네, 623 이탈하면 매도 시도를 할 텐데 623에서 바로 움직임이 잘 안 나온다면 전일 고가 깨지면 매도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25654 기준으로 671 돌파 매수, 623 이탈 매도 시도하는 전략 오늘 가지고 시작을 해보겠고요. 당연히 시가 이후에 동그라미 값, 차트의 중심 가격 나오면 두 개 완전히 넘어가나 이탈할 때 진입 시도하면 됩니다. 자, 오늘 항셍 매매 전략이었습니다.